자는 건 어차피 11시 반에서 12시에 자는데 이건 플랫폼이 다르잖아. 실시간을 놓치는 분들이 있을까봐 다시 돌아왔어. 혜민이 콘서트 봤어. 근데 전체는 못 보고 좀 봤어. 영상을 너무 잘 찍었더라. 무대도 너무 잘하고. 아, <laughs> 뒤에 나무 날개같이 보인대. I can fly. I can fly. 야식? 아, 내가 뭘 먹고 싶었냐. 야식 나 대창도 먹고 싶고 곱창도 먹고 싶고 치킨은 오늘 좀 안 땡긴다. 치킨 좀 안 땡기고 떡볶이나, 근데 알지 나 또 떡 안 먹는 거. 떡볶이나 닭발. 오, 닭발. 야채곱창 좋아해. 야채곱창이 내 생각은 그거 맞나? 빨간 거? 그거 돼지 곱창으로 해가지고 야채를 이렇게 해서 저 순대에다가 침 나와. 순대랑 이렇게 같이 볶아가지고 치즈 추가염 해서 플러스 2,000원 해가지고 깻잎에. 나 먹었어 지금. 나는 그 백순대도 좋아해요. 그거 해가지고 그 들깨 중간에 이렇게 막장인지 쌈장인지 그거 이렇게 찍어 먹는 거 있잖아. 저 깻잎이랑 볶아가지고. 갑자기 깻잎처럼 보이네 이게. 얄미워라. 내 결혼식 와줄래? 신랑으로. <laughs> 난 그날 처음 부모님께 인사드리는 거네. 어머니 안녕하세요. <laughs> 신랑입니다. Hi LA. Hi Mexico. 아, <laughs> 경기도 안녕 해주세요래. 와, 저런 생각 어떻게 하냐. <laughs> Hi 경기도. Hi 청주. Hi 대전. 난리 났다 이제. 팔도 강산에 다 올라오겠지 또 이제. 아, <laughs> 건대 입구 안녕은 너무 좁잖아 이게 area가. 아, 나 이거 뭐가 자꾸 난다 요새. 여기도 하나 붙여놓고 여기도 하나 붙여놓고. 나 아직 15살이라 그런다고? 나 15살 때 진짜 아무것도 안 났었어. Nothing. 나 내년에 15인데 오빠. 자, 이제부터 눈을 이렇게 해봐. 그러면 31살이 돼 있을 거야 아마.
오빠 나 내년에 태어날 예정인데 응원해줘. 100일 때 뭐 잘 잡아야 된다. 그때가 제일 중요하다. 나 뭐 잡았다 그랬더라? 내 돈 잡았다 그랬나? 아니, 내가 너무 울어서 제대로 진행을 못했다 그랬어. 아, 100일이 아니라 돌때구나. 아, 돌때. 그래, 나 약간 자야 될 것 같지 지금. 약간 구름 위에 있는 것 같아. 그래, 이제 딱 자자. 다들 잘 주무시고요. 치카뿌까 하고 얼른 잘게, 알았지? 다들 사랑해. 잘 자.